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주님 은혜 가운데 평강이 넘치고 복되며 또 이 한 주간도 주님 안에서 축복을 누리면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말씀 보십시다. 오늘은 시편 삼십일 편 말씀 보도록 합니다. 어, 시편 삼십일 편이 이십사 절까지로 좀 길어요. 그래서 다 읽지는 않고요. 어, 십오 절까지를 한번 읽으면서, 어, 먼저 말씀부터 묵상해 보십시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영원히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주의 공의로 나를 건지소서. 내게 귀를 기울여 속히 건지시고 내게 견고한 바위와 구원하는 산성이 되소서. 주는 나의 반석과 산성이시니 그러므로 주의 이름을 생각하셔서 나를 인도하시고 지도하소서. 그들이 나를 위하여 비밀이 친 그물에서 빼내소서. 주는 나의 산성이시니이다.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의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내가 허탄한 거짓을 숭상하는 자들을 미워하고 여호와를 의지하나이다. 내가 주의 인자하심을 기뻐하며 즐거워할 것은 주께서 나의 고난을 보시고 환난 중에 있는 내 영혼을 아셨으며 나를 원수의 수중에 가두지 아니하셨고 내 발을 넓은 곳에 세우셨음이니이다. 여호와여, 내가 고통 중에 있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근심 때문에 눈과 영혼과 몸이 쇠하였나이다. 내 일생을 슬픔으로 보내며 나의 연수를 탄식으로 보내며 내 기력이 나의 죄악 때문에 약하여지며 나의 뼈가 쇠하도소이다. 내가 모든 대적들 때문에 욕을 당하고 내 이웃에게서는 심히 당하니 내 친구가 놀라고 길에서 보는 자가 나를 피하였나이다. 내가 잊어버린 바 됨이 죽은 자를 마음에 두지 아니함 같고 깨진 그릇과 같으니이다. 내가 무리의 비방을 들었으므로 사방이 두려움으로 감싸였나이다. 그들이 나를 치려고 함께 의논할 때에 내 생명을 빼앗기로 꾀하였나이다. 여호와여, 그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였나이다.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내 원수들과 나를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아멘. 예배 음악을 위한 다윗의 찬송입니다. 쉽게 읽어봅시다. 당신께 여호와여, 제가 피하였습니다. 제가 영원토록 부끄러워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당신의 정의로 저를 건져 주십시오. 제게 당신 귀를 뻗어서 어서 저를 구해 주십시오. 제게 견고한 바위가 저를 구원하는 요새와 같은 성이 되어 주십시오. 참으로 제 반석이시고 저의 요새이십니다. 당신은 그러니 당신의 이름을 위하여 저를 이끌어 주시고 저를 돌봐 주십시오.
저를 노리고 숨겨둔 그물에서 저를 꺼내주십시오. 이는 여호와가 제 산성이시기 때문입니다. 제가 여호와의 손에 제 영혼을 맡깁니다. 당신이 저를 속량하셨습니다. 여호와 한결같은 하나님이시여. 제가 쓸데없는 헛것들을 지키는 이들을 미워하고 저는 여호와를 의지하였습니다. 제가 여호와의 인자하심 때문에 기뻐하고 즐거워합니다. 그것은 당신이 저의 고난을 보시고 제 영혼이 환난 가운데 있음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호와가 저를 원수의 손에 가두어 두지 않으셨고 제 발을 너른 데 세우셨기 때문입니다. 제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여호와여. 이는 제게 환난이 있기 때문입니다. 분함으로 제 눈과 제 영혼과 제 속이 쇠하여졌습니다. 참으로 슬픔으로 제 삶이 한숨으로 제 연수가 끝장나 버렸습니다. 저의 죄 때문에 저의 힘이 지쳐버렸습니다. 그리고 제 뼈들은 쇠약해졌습니다. 저의 모든 대적 때문에 제가 조롱거리가 되었고 저의 이웃들에게서 한심하고 길에서 저를 보고 알아보는 이들에게 끔찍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제 앞에서 피합니다. 제가 마음에서 멀어진 죽은 사람처럼 잊혀졌습니다. 저는 깨어져가는 그릇 같아졌습니다. 참으로 제가 많은 이들의 험담을 들었습니다. 사방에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들이 제게서 맞서 함께 모의할 때 그들은 제 목숨을 빼앗으려고 마음먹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여호와께 의지합니다. 여호와여, 제가 말하였습니다. 저의 하나님이십니다. 당신은 여호와의 손에 저의 시간이 있습니다. 저, 저의 원수들과 저를 뒤쫓는 이들의 손에서 저를 건져 주십시오. 아멘. 이 시편에서 배울 수 있는 중요한 것 세 가지가 있어요. 그것을 오늘 우리가 배우고 우리들도 그렇게 기도하고 믿음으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응답과 축복이 넘치리라 믿습니다. 세 가지가 뭐냐? 첫째, 어떤 일을 당하더라도 특히 어려운 일을 당할 때 기도하는 신앙, 간구하는 신앙입니다. 그리고 그 기도를 통하여 환경이 어떻든지 상황이 어떻든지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의지하는 신앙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요, 하나님께 감사하는 신앙을 시편 기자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오늘 이십사 절까지 다 읽지를 않았기 때문에 어, 뒷부분을 다 살펴보지는 못했지만 뒤로 가면 계속해서 이제 하나님을 노래합니다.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감사의 제사를 입술로 먼저 올려드리고 중심에서부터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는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자, 시편 저자는 사람들에게 수치를 당하여 그물에 갇힌 것 같은 그런 위기에서 하나님께 건져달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내용입니다. 그런 뒤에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겠다고 고백하죠. 오 절부터 육 절입니다. 시편을 읽으면서 지금까지 이렇게 배우면서 우리가 깨닫는 것이지만 이런 간구와 고백의 과정은 기도하는 자들의 이 간구자의 시선을 이 땅이 아니라 맞닥뜨린 고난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 그 너머에 계시는 하나님께로 고정시킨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 간구하기 시작한다는 건 우리의 시선을 다르게 하는 거예요. 현실을 보고 형편을 보고 아니면 문제를 보는 것이 아니라 그 너머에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영적인 눈이 열리기 때문에 소망이 있습니다. 반드시 축복이 임하지요. 우리가 현실과 문제를 넘어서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축복이 보일 것입니다. 영원한 소망이 넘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 기도자는 하나님을 향한 간구와 의지의 고백에 이어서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보고 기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칠 절과 팔 절에서는 인생은 유한하나 하나님은 무한하시다는 고백을 드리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기도자는 본문에서 간구와 의지와 감사를 좀 더 확장하면서 노래하고 있습니다. 기도자는 자신이 처한 힘겨운 상황에서 드리는 간구를 확대해요. 대적들의 자신을 공격하기 때문에 몸이 쇠약해질 정도로 힘겨운 가운데 있어요. 구 절에서 십 절에서 그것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절실한 상황이라는 것이죠. 반면에 대적들은 이 기도자를 욕보이고 비방하면서 생명까지 해치려고 모의한다고 십삼 절에서는 더더욱 노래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자신이 모든 것에서 잊혀지고 죽은 사람처럼 되고 깨진 그릇처럼 되는 것 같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십사 절 십오 절에서 뭐라고요? 나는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께로 나아갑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 되십니다를 고백하고 있습니다. 좀 더 뒤로 가서 오늘 읽지 않았지만 보면 막 대적들을 향한 적개심도 이야기해요. 막 울분을 토로해요. 하나님 앞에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하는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나 결론은 모든 심판과 복수는 하나님께 있음을 노래하고 있죠. 그래서 십구 절 이십 절로 가면요, 이 기도자의 눈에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은혜와 축복이 쫙 나타나는 거예요. 와, 멋있지 않습니까? 야, 하나님이 나를 복주시는구나. 대적들이, 원수들이 아무리 밀려와도 하나님이 내 편이시구나. 지금 환경이 좋지 않고 어려운 일이 많으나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이게 믿어지고 하늘이 열리는 것이 보이며 내 인생의 길이 열리는 것이 보인다는 것입니다.
혼자인 줄 알았는데 하나님이 내 편이시고, 나 혼자 외롭게 이 전쟁을 하는 줄 알았는데 하나님께서 이미 승리를 이루어 놓으셨다는 것이 보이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이 한 주간 어떻게 살아가요? 우리의 인생을 어떻게 살아갈까요? 어쩌면 나 혼자 영적 전쟁을 하고 또 이 치열하게 살아가야 되는 것처럼 느끼는데 하나님께서 이미 축복을 예비해 놓으셨고 하나님께서 우리 길을 열어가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끝에 가면 뭐라 그러는가 하면 자신뿐만 아니라 옆에 있는 사람들까지 공동체 전체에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노래하자고 막 독려하고 있어요. 처음에 나올 때는 자신의 문제가 너무 힘들어서 나왔는데 하나님을 만나고 나니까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간증하는 거예요. 찬송하는 거예요. 함께 하나님을 노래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멋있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런 은혜를 누리기를 바랍니다. 어떤 어려운 문제가 있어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더욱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결국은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공동체 전체를 향하여서도 간증이 있고 그 나눌 축복이 있고 함께 손잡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그런 축복의 삶을 살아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하나님 앞에 냉천골의 아침 말씀 묵상을 하며 이 시편의 말씀을 통하여서 시편 삼십일 편에 있는 이 말씀 속에서 우리 인생이 믿음을 가졌다는 모습이 무엇일까 생각하게 하셨으니 감사합니다. 인생에는 어려움이 있고 고난이 있고 외로움도 있고 환난이 여전합니다. 그러나 오늘 시편 기도자는 그 환난과 어려움 속에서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며 나아가되 그냥 나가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신뢰하는 믿음으로 나아가며 결국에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송하고 공동체 전체를 향하여서도 하나님을 노래하도록 믿음의 독려를 하는 것을 배웁니다. 우리들이 이런 믿음의 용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봤다가 하늘이 열리는 것을 보고 하나님께서 이미 승리를 예비해 놓으셨고 하나님께서 이미 축복을 예비해 놓으신 것이 확실히 믿어지고 우리 눈에 보임으로 말미암아 능력 있게 감사하며 찬송하며 힘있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한 주간을 올려드립니다. 이 한 주간의 오월이 끝나고 유월이 시작되어지며 이제 날씨는 점점 더워지며 또 한 해의 절반이 다 지나가는 그런 시점까지 다다라가는 이때에 우리 성도들 복 주시고 은혜 더하여 주시옵시고 믿음의 용사들이 되게 하시고 성령 충만케 하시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나게 하여 주시옵시며 기도하고 소원하는 이 땅에서의 일들도 잘 열리고 풀리도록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합시다. 힘차게 삼백사십칠 장 허락하신 새 땅에 들어갑니다. 노래합시다.
허락하신 새 땅에 들어가려면 마음의 준비 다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시험 환난 당해도 낙심 말고서 맘에 걱정 버리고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앞서가신 예수님 바라보면서 모두 마음을 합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일할 곳이 아직도 많이 있으니 담대하게 나가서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